네, 아, 아, 로마 토킹바 후기 남기고 <laughs> 그 다음 영상으로 한번 찍고 싶었는데, 예, 베트남 돈, 돈 얘기 좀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베트남은 돈이 동이야. 예, 우리말하고 똑같죠. 예. 우리는 원이라고 부르지만 베트남은 돈이라고 부릅니다. 예, 동. 예, 그래서 베트남 그 동 얘기, 돈 얘기. 예, 베트남어로는 tiền이라고 부르죠. 아마 돈이, 돈이 tiền인가 그래. Tiền 이렇게 tiền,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하면 이거 얼마요? 그런 뜻이죠. 얼마요? 예, bao nhiêu tiền. 아, bao 해야죠. 아, V 발음이니까 bao, bao nhiêu tiền. 예, 요거 정도는 한번 좀 연습해서, 예, 빠르게 대답 얘기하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어? Bao nhiêu tiền, 음, bao nhiêu tiền, 예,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예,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예, 앞에 거 두 개는 평성일 거야. 아, 아, bao가 아니라 bao가, 아, B다, B, 참, B. Bao nhiêu tiền, 예, bao, bao가 아니고, 아, bao다, 예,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아, 이건 뭐, 어, 뭐, V 발음이 아니고 B 발음이니까, 예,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이 베트남어는 오 발음이 힘들죠. 예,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이걸 빨리 발음하시면 됩니다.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bao, bao nhiêu만 해도 알아들어. Bao nhiêu, 음, bao nhiêu, 예, bao nhiêu 이렇게, 예, 평성으로 끌어줘야죠. Bao nhiêu, bao nhiêu, bao nhiêu, 예. Tiền까지 안 해도 bao nhiêu면 얼마요? 요, 요, 요 말 정도만 해도 어, 베트남 그, 그 가게 사장들이 긴장합니다. 어, 저, 저 베트남어 좀 할 줄 아네? <laughs> 그러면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바가지 못 씌우지. 예. How much 하는 것보다 bao nhiêu tiền, 예, bao nhiêu, bao nhiêu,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예, bao nhiêu, 예, 만 해도, 예, 그 가게 사장들이 긴장합니다. <laughs> 어, 바가지 좀 씌우려 했더니, 어, 저, 저 베트남 뭐 좀 하네? 예, 요거는 다른 뭐 베트남어는 몰라도 돼. 예. 근데 이 돈 계산만큼은 확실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바가지 안 씌우고, 예. 요거는 뭐, 어, 예, xin chào보다, 그 다음에 뭐, 어, xin cảm ơn, 감사합니다, 뭐, 안녕하세요보다, 그건, 그건 몰라도 되는데, 그것도 알면 좋긴 하죠. 예. 요거만큼은 꼭 연습하고 가야 됩니다. 예, 아, 아셔야 될 것 같아. Bao, bao, 예, bao nhiêu tiền, bao nhiêu tiền, 예, 얼마예요? 그런 뜻입니다. 베트남 동은 어, 크게 오둘 하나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오둘 하나, 오둘 하나. 예. 크게 뭐 아홉 종류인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베트남 돈을 이렇게 모았는데, 예. 오둘 하나, 오십만 동, 이십만 동, 십만 동, 예. 예, 십만 단위. 요렇게 세 개. 예. 제일 큰 지폐가 오십만 동인가요? 아니, 근데 제가 이제 백만 원 지, 백만 동 지폐를 못 봤으니 오십만 동이 맞겠죠? 예. 오십만 동, 이십만 동, 예. 십만 동, 예. 요게 이제 큰 금액 액수의 지폐들이죠. 오둘 하나입니다. 오둘 하나. 또, 예, 뭐, 만 단위, 예, 만 단위 지폐들 보면, 예. 또, 오둘 하나입니다. 오둘 하나. 예. 오만 동, 예. 그 다음에 이만 동, 예. 만동, 그죠? 예. 이렇게 또 세 종류가 있고, 그 다음 또 세 종류가 있죠. 예. 뭐 요거는 거의 뭐 거의 가치가 없는데, 요거는 이제 버스비 낼 때 필요합니다. 버스 타고 다닐 때. 예. 버스 안 타면 아 이거 굉장히 이거 걸리작대 이거 <laughs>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래도 확실히 거슬러 받습니다. 저는 천동이라도. 예. 특히 이게 슈퍼마켓 같은 데서 이 천동짜리 이거 없으면은 잘 안 거슬러 주려고 그래. 일부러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 그것들 천동씩 저 삥 쳐먹는 것 같아. 괜히 잔돈 없다고 안 거슬러 주더라고. 그럴 때는 다른 물건으로라도 집어 갖고 와야 됩니다. 예. 요거는 이제 그래서 오천동, 예, 이천동, 예, 그 다음에 천동, 예, 오둘 하나입니다. 예, 오둘 하나, 오둘 하나, 오둘 하나. 그래서 총 아홉 종류의 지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오만 원권, 만 원권, 오천 원권, 천 원권 이렇게 네 종류인가요? 지폐가? 우리나라가? 동전으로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십 원짜리 이렇게 있죠. 예, 오십 원짜리, 그죠? 동전으로.
음, 그래서 지폐가 우리나라는 뭐 오만 원, 만 원, 오천 원, 천 원 이렇게 네 종류밖에 없는데 베트남은 지폐가 아홉 종류니까 꽤 많은 것 같죠. 근데 그 동전으로 따지면은 이제 우리나라도 오백 원짜리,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오십 원짜리, 십 원짜리까지 유통이 되잖아요. 예. 네 종류. 어, 그 다음에 지폐가 네 종류인가요? 예. 오만 원, 오만 원, 만 원, 오천 원, 천 원, 네 종류. 좀 우리나라 돈도 여덟 종류가 유통이 되고 베트남은 아홉 종류가 유통이 되니까 비슷한 겁니다. 예. 우리도 뭐 동전 갖고 다니기 굉장히 또 <laughs> 거추장스럽잖아요. 예, 베트남도 요, 요런, 그, 요런 천 원권 단위들 굉장히 그 거추장스러운 겁니다. 예. 근데 버스 탈 때는 상당히 유용하게 씁니다. 요거 필히 들고 다녀야 돼. 버스 하기야 뭐 다낭에서는 버스 탈 일이 없네요. 하노이에서 버스 탈 일이 있었는데 아마 호치민도 버스 별로 뭐 없을 거야. 하노이가 제일 버스 시스템이 잘 돼 있습니다. 예. 거긴 전철도 있어. 하노이는 타보지는 못했지만 그때 쓰는 돈입니다. 예, 거의. 그래서 예, 이제 뭐 천동은 예, 일단은 오둘 하나에 오둘 하나 숫자는 좀 알아야 되죠. 예. 오는 베트남어로 남입니다. 남. 남. 남쪽 할 때 남입니다. 남. 예. 평성은 남 이렇게 이제 예. 주는데 평성까지 알았다가는 이제 헷갈리니까 제가 성조는 설명을 안 드릴게요. 예. 성조까지 생각했다가는 또 머리 또 돌아버리니까. <laughs> 예, 오는 남입니다. 남. 어, 둘은 예, 하이입니다. Hai. <laughs> 예, hai 하면 뭐예요? 예, 둘입니다. 그 다음에 một 하면은 예, 일입니다. 일. 예, một. 예, 못, 못 알죠? 못, 못, 연못 할 때 못. <laughs> Hai는 hai 할 때 그 hai입니다. 예. 쉽죠? 예. Năm, hai, một. 오, 둘, 하나. Năm, hai, một. 최소한 요 세 개 숫자 정도는 외, 외우면 좋, 좋습니다. 예. 그래서 지폐 종류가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 이제 그 천, 이, 이 천을 뭐라 그러냐면 응이엔이라고 합니다. 응이엔, 예, 응이엔, 예. 남부지방에서는 뭐 응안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아, 그냥 응이엔으로 통일해. <laughs> 뭐 응안까지 몰라도 돼. 하여튼 예, 응이엔, 응이엔, 예, 응이엔이라고 부릅니다. 예, 응이엔.
아, 응인 참, 응이엔이래. 응인, 응인. 아이씨, 잘 알지도 못하면서 떠들었네. 응인입니다. 예. 그래서 천동은 예, 못, 예, 여기 이렇게 써 있죠. 예. 못, 예, 못, 응인동 이렇게 돼 있죠. 못, 응인동, 못, 응인동. 이게 천동입니다. 예, 그럼 이천동은 뭐예요? 하이라 그랬죠. Hai 응인동, 그죠? 예, 동까지는 몰라도 돼. 동은 뭐 다 알, 다 아는데 뭐 우리가 뭐, 예, 동, 동은 안 붙여도 됩니다. 예. 근데 뭐 꼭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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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붙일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예. 그 다음에 오천은 뭐겠어요? 예. 약간 남이라 그랬죠. 남, 네, 남쪽 갈 때 남. 그래서 남응인, 예, 남응인, 예. 남응인 하면은 이게 이제 오천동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응인이라는 거를 어, 조금 알아두실 필요는 있어. 근데 거의 안 씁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안 써. 응인이란 말은 뭐 베트남어 배우는 뭐 초보자나 쓸까? 저 같은 사람이 거의 안 쓰더라고, 현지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제 만원권, 예, 오두라나 오두라나, 예. 그래서 뒤에 영 세 개가 뭐냐면 뒤에 영 세 개가 이제 응인입니다. 응인. 예. 그래서 뭐 만원, 요, 요, 요 만동은 뭐겠어요? 예. 그래서 일은 뭐라고 했어요? 못, 그죠? 예. 예. 이렇게 공 세 개는 응인이고 요 앞에는 예, 십입니다. 십. 예. 그래서 또 하나 해야 될, 알아야 될 단어가 무어이. 예. 무어이, 무, 어, 이, 무. 무엇 할 때 무가 아니라 그냥 무, 무입니다. 예, 무, 예, 으, 으, 으 발음입니다. 예. 무, 어, 이, 예, 무어이, 무어이, 무어이. 그래서 요 만동은 뭐예요? 예. 그래서 열 하면은, 예, 열 하면은 일, 십이죠. 그래서 못, 무어이. 그 다음에 뒤에 공공공원 응인. 예, 그래서 요거를 음, 음, 무어이 응인 동, 여기 돈은 못이란 말을 안 썼는데, 예, 천동이라는 뜻이죠. 예, 그러죠. 예, 그 가격 얘기할 때는 못을 쓰, 쓰더라고요. 예, 못 씁니다. 예, 음. 돈에는 표시가 안 돼 있어. 예, 그냥 무어이 응인 이렇게 돼 있죠. 예, 무어이 하면은 십이란 뜻입니다. 십, 열. 응인 하면은 이건 천이라 그랬죠. 예, 그래서 어, 십, 천, 그래서 만동입니다. 예.
그러니까 천이 열 개가 있, 있으면 만이잖아요. 예. 천이 열 개가 있으면 만입니다. 예. 숫자. 그래서 십천 하면은 만이니까 mười nghìn. 저 여기 이만 동, 예, 이만 동은 뭐예요? 예, hai라 그랬죠? Hai. 이십은 hai mười죠. Mười가 십이니까 이십, 천. 그래서 hai mươi nghìn 하면은 이만 동이죠. 예, 천이 스무 개 있다는 뜻입니다. 예, 이만 동, hai mươi nghìn. 그 다음에 요 오만 원권, 예, 오, 오만 원은 뭐라 했어요? 남이라 그랬죠? 남. 예, 그래서 năm mươi nghìn, 예, 여기 보면은 năm mươi nghìn이라고 돼 있습니다. Năm mươi nghìn đồng. 예, 이게 오만 동입니다. 예, 천이 오십 개 있다는 뜻이죠. Năm mươi, 예, năm mươi nghìn. 쉽죠? 예, 여기 이렇게 이제 하나 둘씩 배워나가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큰 수 금액들, 이제, 예. 예, 십만 동. 예. 십만 동은 뭐예요? 예, 이제 하나를 더 알아야겠죠. 예, 천이 백 개 있는 거잖아요. 예, 요, 요 뒤에, 뒤에 공공공은 응인이라고 그랬으니까, 예, 그거는 똑같고, 이제 백을 알아야 되겠죠. 백은, 예, 짬입니다. 짬. 짬. 짬뽕 할 때 짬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예. 또 이 십만 동을 앞에 못을 썼네. 그냥 뭐 짬 응인 하지 않고, 예. 그래서 못짬 응인동 이렇게 되어 있죠. 예, 십만 동입니다. 예, 못짬 응인동. 예, 예, 응인이, 예, 백 개 있다는 뜻입니다. 즉 천이 백 개 있다는 뜻이죠. 예, 그렇게 돈을 읽는 겁니다. 예, 못짬 응인 이렇게 못짬 응인. 그 다음에 이십만 동은 뭐라 했어요? 이는 뭐예요? Hai죠. Hai. 백은 뭐라고 했어요? 짬. 그래서 hai trăm 음, nghìn, 예, hai trăm nghìn 이렇게 써 있죠. Hai trăm nghìn, hai trăm nghìn. 마지막으로 제일 큰 돈, 예, 제일 큰 돈은, 예, 나, 오는 뭐라고 했어요? 오는 남쪽 할 때 남이라 그랬죠. 예, 남, 어, 남짬 응인, 그죠? 천이 오백 개 있는 거죠. 그래서 남짬 응인, 예, 남짬 응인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오십만 동 제일 큰 거. 남짬 응인. 이렇게 해서 총 아홉 종류의 돈이 있다는 거. <laughs> 그러면 이제 뭐, 예, 요 아홉 종류로 내가 이제 뭐 먹고 마시고 뭐 마사지 받고 뭐 술 먹고 모든 종류의 이제 이 다섯 종류로, 예, 계산을 하게 됩니다. 지갑 안에 이 돈들이 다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저는 뭐 큰 액수를 맨 뒤로 해가지고 작은 액수는 좀 앞으로 하게 해서 이렇게 그냥 호주머, 호주머니에 놓고 다닙니다. 예.
그, 아, 그게 제일 편해. 그냥, 예, 바지 주머니에, 어, 오십만 동짜리는 빼고 잔돈들 한 이십만 동서부터는 그냥 주머니에 그냥 넣고 다닙니다. 예. 그럼 계산하기도 편하고 빨리빨리 지갑에서 꺼내는 것보다, 예, 그냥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는 게 편하더라고. 예. 예, 그렇게 이제 뭐 돈 계산을 하면 되고, 예. 자, 오둘 하나는 이제 확실하게 외운 다음에, 예, 짬짬이 시간 날 때마다 나머지 숫자들을 외워야 되겠죠. 예. 예, 삼은, 예, 삼. <laughs> 삼은 바, 바입니다. 바. 바. 바보 할 때 바. 그게 삼이야. 바보 삼. 바보, 바. 그 다음에, 어, 사는, 예, 바보 할 때 보, 보인데, 예, N, 니은 받침을 붙여서, 예, 본입니다. 본, 본, 예, 본. 삼, 사는 외우기 쉽지요? 바보. 연상기억법을 이용해 가지고 바보입니다. 바보. 삼, 사, 바보. 예, 일, 이는 뭐예요? 아, 아까 일은 못, 이는 hai, 그죠? 이는 hai. 삼, 사는 뭐예요? 바보. <laughs> 예. 삼은 바, 사는, 어, 본, 예, 본, 예. 그 다음에 오는 아까, 어, 남쪽 할 때 남쪽 할 때 남이라 그랬죠? 그래서 남. 그 다음에 육, 칠, 예, 육, 칠는 이제 육은 싸우, 예, 싸우, 예, 싸, 우, 싸움 할 때 싸, 우 할 때 우, 그래서 싸우, 싸우, 예, 싸우, 남싸우 하면 오, 육입니다. 예, 남, 싸우, 남싸우. 하여튼 싸우 하면은 육입니다. 그 다음에 칠은 예, bye, 예, bye. <laughs> 성조가 어렵죠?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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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하여튼 예, bye입니다. Bye, bye. Goodbye 할 때 bye입니다. 예, 예. Goodbye 할 때 bye예요. 칠은 예. 그래서 육, 칠을 외우면 뭐예요? 예. Sáu, bye, goodbye, sáu, goodbye. 예, 그래서 sáu, 예, sáu. 어, 그 다음에 bye 하면은 예, 육, 칠. 그 다음에 팔은 예, 팔은 남입니다. 남. 예. 오가 뭐라 그랬어요? 오, 아, 땀입니다. 땀. 오가 남이고 팔은 땀입니다. 예. 그 소리 서로 연관해서 외우면 돼. 오는 예, 오는 예, 남, 팔은 땀. 예, 땀. 예. 그다음에 구는 구는 찐, 예, 찐입니다. 찐. 예. 찐짜로 할 때 찐입니다. 예. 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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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 찐. 아, 진하네. 아, 아홉 가지 왔으니까 찡한 거죠. 예, 찐하네. 예. 찐, 예. 십은 아까 예, 무어이라 그랬죠. 무어이, 무어이. 예. 그래서 일단 먼저 오둘 하나 숫자를 먼저 외우시고, 예, 왜냐하면 그거는 이제 지폐가 오둘 하나니까요. 예, 아홉 종류의 지폐가 전부 오둘 하나입니다. 오십만 동, 이십만 동, 십만 동, 오만 동, 이만 동, 만 동, 오천 동, 이천 동, 천 동 이렇게 되니까 오둘 하나 숫자를 먼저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예, 예, 삼, 사는 바보라 그랬죠. 예. <laughs> 그 다음에 바 삼, 그 다음에 사는 어, 본, 예. 그 다음에 오는 남, 육은 싸우, 칠은 바이, 바이, 예. 굿바이, 싸우바이, 싸우바이, 굿바이가 아니라 싸우바이, 싸우 하면은 육, 칠은 예, 바이. <laughs> 그 다음에 팔은 뭐라 그랬어요? 예, 오가 남이니까 팔은 땀이라 그랬죠. 땀. 예. 그 다음에 구는 찐하네. 국, 여, 야, 구까지 왔어? 찐하네. 찐. 예. 십은 뭐, 뭐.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만 외우면 이제 베트남 동 계산은 거의 다 됩니다. 예. 물론 이제 백만도 있지만 백만은 어, 잘 안 쓰게 되더라고. 나도 잘 몰라. 자꾸 그 뭐 외웠다가 까먹고 외웠다가 까먹고 자꾸 그래. <laughs> 백만을 호칭하는 숫자가 있는데, 근데 백만 동을 이상 이렇게 이제 계산할 때는 전부 한국인 매니저가 있는 데입니다. 예. 예. 예, 뭐 대부분 업소들 <laughs> 뭐 노래방이라든지 뭐 그죠? 예, 그런 그런 데 들어갈 때 백만 동 이상 결제할 때, 근데 그때는 뭐 한국말로 다 하니까 솔직히 내가 뭐 백만 동까지 뭐, 그 뭐, 어? 베트남어를 할 필요가 없더라고. 그래서 저도 잘, 잘 기억이 안 나. 자꾸 까먹어. 근데 여기까지만 이제 공부를 하면은, 예, 쉽습니다. 예. 대부분 돈이 여기서 유통이 돼. 예를 들어서 뭐 마사지 가격이 뭐 사십만 동이다. 그러면은, 예, 아까 이제 사는 본이라 그랬죠. 본, 백은 짬, 예. 그 다음에 응인, 예, 본, 짬, 응인 하면은, 예, 사십만 동이란 뜻입니다. 천이 사백 개 있다는 뜻이죠. 아니, 그런 거 무시하고, 아니, 그러니까 이제 순서대로 그냥 그 읽으면 되는 거예요. 앞에 사백, 사백 읽고 뒤에 공 세 개 읽고, 그죠? 앞에 사백이 뭐예요? 예, 본, 예, 본짬, 예.
Bốn trăm nghìn 이렇게 읽는 거죠. 예. 그래서 nghin은 거의 생략을 합니다. 예. Bốn trăm 이렇게만 얘기해도 뭐예요? 예, 사십만 동이라는 걸 알아먹은 거죠. 굳이 nghin을 안 쓰더라고 잘. Bốn trăm nghìn, 예, 뭐 이렇게 얘기 안 해. 그냥 bốn trăm, 뭐 bốn trăm 하면은 아, 사십만 동 이렇게 알아먹는 거죠. 예. 그다음에 육십칠만 이천 동은 어떻게 얘기하겠습니까? <laughs> 예, 육십칠만 이천 동은 예. 육은 뭐예요? 예, 육백이죠. 육백. 예, 육십칠만 이천 동은 육백칠십이를 표시를 하는 거죠. 예. 육, 예, sáu, trăm, 육백, 그 다음에 칠십 하면은, 어, 칠십 이제 bải죠. Bảy, bảy, mươi, 칠십, 음, 십이 mười죠. 예. 그 다음에 이천 동 하면은 예, hai nghìn. <laughs> 예. Nghin은 빼고 그냥 육칠이, 육백칠십이 하면은 예, 육백칠십이만 동이라는 걸 아는 거죠. 예. 굳이 nghin이라고 붙일 이유가 없잖아. 예. 예. 그래서 뭐 nghìn 몰라도 돼, 솔직히. <laughs> 백하고 십 mười만 알면 돼. 그러면 음, 베트남어 돈 계산 다 됩니다. 예. Trăm mười만 알면 돼. Trăm mười. 예. 뭐 어, 어, 팔백오십이만 동은 예, 팔백오십이, 뭐 아니 팔백오십이, 팔십오만 이천 동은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팔십오만 이천 동. 뒤에 천 동은 빼고 팔백오십이만 얘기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팔백, 팔은 tám이었죠. Tám trăm. 예, 백은 trăm이니까 tám trăm. 뭐 오십이면은 오는 năm mươi, 그 다음에 이는 예, hai죠. 예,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쫄지 말고, 예, 쫄지 말고 정확히 예, 물어보세요. 예, 물어보시고 자꾸 내가 그 가격을 물어, 상대방이 뭐라고 사바사바 하면 계산기에 이렇게 두드려서 숫자를 보여도 내가 읽을 필요가 있어. 예를 들어서 뭐 계산기에 뭐 쌀국수 하나 먹었는데 뭐 육만 동이다 그러면은 육만 동은 이제 육십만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죠? 예. Sáu mươi 하면은 이제 sáu mươi 하면 육십이잖아요. 예. 그게 이제 육만 동이라는 거예요. Sáu mươi. 예. 쌀, 쌀국수 가격이 sáu mươi, sáu mươi. 아, sáu mươi. 아, 예. 이렇게 하면은 상대방이 이제 바싹 쫄아요. 예. 어, 이제 그 바가지 씌우면 안 되겠구나. 예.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돈 강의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뭐 살 때 또 뭐, 뭐 식당 가서 뭐 밥 먹고 나올 때, 어, bao, bao, bao nhiêu, 음, bao nhiêu 여기까지만 해도 이제 어, 눈빛이 살짝 틀려집니다. 그리고 돈 딱 해가지고 뭐라고 하면 내가 이제 알아듣잖아. 이제는 뭐 trăm하고 mười만 두 단어만 알면 되는데 뭐 어려울 것도 없잖아요. 이제 물론 이제 숫자가 처음에 좀 헷갈릴 수 있지만 요렇게 반복해서 막 하다 보면은 이제 금방 외워집니다. 예. 반드시 먹고 나서 그 사람, 그 사장 또는 매장 직원 앞에서 그거 숫자를 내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바가지를 좀 덜 쓴다. 아유, 뭐 이런 거 귀찮으면 아이 그냥 계산기 두드리는 대로 그냥 돈 주면 돼. 이런 거 이제. 근데 일단 재밌잖아. 아, 여행, 여행이라는 게 최소한 돈 계산 정도는 이제 할 줄 알면 재밌잖아. 예. 그런 의미에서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예. 총 복습하는 시간 한번 하고, 예. 일, một, 예, một, 이, hai, 예. 하여튼 일은 못질할 때 못입니다. 예. 이는 hai, 예. 삼은 삼, 사는 ba bố라 그랬죠. Ba, 어, 삼은 ba, 사는 bố가 아니라 bốn이죠. 예, bốn, 예. 그다음에 오는 năm, 육, sáu, 예. 칠은 bảy, 그 다음에 팔은 tám, 구는 chín, 예. 십은 mười, <laughs> mười, mười, 예, 그죠? 예. 그 다음에 백, trăm, 십, mười, 예. 이게 답니다. 예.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요것만 외우고 trăm 요거 하나까지만 외우면 끝이야. 열한 개만 이제 열한 개만 외우면 끝입니다. 예. 예. 그래서 내가 가격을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은 이제, 예, 상대방이 쫍니다. 예. 상대방이 이제 뭐라고 탁 얘기를 하고 제가 못 알아먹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막 돈을 이렇게 내주잖아. 여기서 이렇게, 어? 이렇게 알아서 가져가라고. 예? 상대방이 뭐라고 가격 얘기를 했는데 내가 못 알아먹고 이렇게 지폐를 주잖아요. 큰 돈을 그냥 집어갈 수도 있어요. 예. 그러면 뭐 진짜 너무 큰 돈을 집어가면 이제 우리가 약간 의아하게 생각할 수, 생각할 수 있지만, 요거 만동 단위에서는, 예, 만동 단위에서는 그냥 막 집어갈 수 있어요. 예. 원래 뭐 이만 동인데 뭐 사만 동을 집어가, 오만 동을 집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음료수 하나 먹고 뭐, 뭐, 어, 현지 가격으로 한 삼만 동밖에 안 되는데 뭐 오만 동을 지불할 수도 있고 막 그렇거든요. 그러니까는 상대방이 뭐라고 하면 정확히 알아 무슨 되물을 필요가 있어. 그 다음에 계산기 두드려 달라 그래가지고 내가 그거를 발음을 하면 바가지를 좀 덜 씁니다. <laughs> 바가지를 좀 덜 쓸 수 있어. 예. 특히 만동 단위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 우리가 이제 못 알아먹으면 지들이 막 알아서 막 가져가. 저도 몇 번 당했을 것 같아. <laughs> 이제는 예, 숫자를 저도 뭐, 어, 대내여서 하다 보니까 이제, 이제 꼼짝 못 하지 나한테는 이제, 어? 어저께 뭐 그 저 현지인 길거리 식당 갔어도 딱 뭐, 와, 뭐, 음, 뭐, 음, 뭐, một trăm, một trăm ba mươi, một trăm ba mươi 하면 뭐 다 알아먹잖아. Một trăm ba mươi, 예? Một trăm ba mươi 뭐, 뭐 얼마예요? 예. Một trăm ba mươi, 예. 십, 십삼만 동이라는 뜻이잖아요. 예, 십삼만 동. 예. Một trăm, một trăm ba mươi. 예. 그다음 그러니까 một trăm ba mươi. 그러니까 백삼십 nghìn. 예, nghìn은 거의 안 쓴다 그랬잖아. 그럼 몰라도 돼. 내가 봤을 때는. 예. 그러니까는 뭐 nghìn은 나중에 이제 뭐 천동, 이천동 뭐 이런 거 오천동 이렇게 쓸 때는 nghìn이 이제 나오겠지만은 그렇지 않고서는 거의 예, 우리 한국 사람들이 다니는 모든 업소에서 거의 뭐 nghìn은 안 쓴다고 안 써도 돼, 돼, 되지 않나 싶어요. 현지인들도 안 쓰니까. 예. 베트남 <laughs> 돈 얘기였습니다.